안녕하세요, 재현쌤입니다. 아주 따끈따끈한 풀이를 가지고 왔습니다. 저도 방금 풀다가 깨달은 거라 놀라서 유튜브도 찾아봤는데 저처럼 푸는 분이 없는 것 같더라고요. 제가 최근 영상에 말씀드린 것처럼 점수를 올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면 빨리 풀지를 고민해야 되고 다양한 풀이들을 찾아보며 비교해보라고 말씀드렸죠. 그런 관점에서 다시 문제들을 보면 저처럼 비교적 쉬운 문제들에서도 계속 좋은 풀이들을 찾아낼 수 있을 겁니다. 오늘은 마플 고등상 값에 관계없이 항상 성립하는 등식 파트입니다. 놀라지 말고 끝까지 보시고 저보다 더 좋은 풀이를 발견하시는 분은 댓글로 알려주세요. 자, 이 유형인데 내림차순에 대해 정리하라고 나와있죠. 자, 저랑 오늘 그 고정관념을 한번 깨러 가봅시다. 자, 첫 번째 문제입니다. K값에 관계없이 항상 성립한다 했으니까 우리 어떻게 풀었죠? K에 대해서 묶어내고 그 다음 나머지 식 써주고 연립방정식 풀죠. 이것도 0, 이것도 0. 이게 일반적인 풀입니다. 자, 근데 저는 생각을 해봤어요. K에 관계없이 항상 성립하는 항등식이면 K에 어떤 값을 대입해도 성립하지 않나? 맞죠? 자, 그럼 이 식을 잘 보세요. K에 뭘 대입해서 좀 더 빨리 풀 수 있는 방법이 있지 않을까요? 보이시나요, 이제? K에 마이너스 1하고 2분의 1 넣으면 더 좋을 것 같지 않아요? 그죠? 그게 실제로 더 좋습니다. K에 마이너스 1 대입하면 3y 더하기 3이 0이니까 y는 마이너스 1이고 K에 2분의 1 대입하면 2분의 3x 더하기 3이 0이니까 x는 마이너스 2입니다. 자, 이제 누가 더 빠르죠? 정답은 4번. 판단은 여러분이 해주세요. 이 방법이 훨씬 빨라 보입니다. 이걸 보면서도 제가 느끼는 게 많은데 이 답지에서 하라는 방식대로, 교과서에서 알려준 방식대로만 꼭 풀 필요가 없어요. 우린 결국 동일한 시간 안에 더 높은 점수를 얻는 게 목적이거든요. 즉, 빠르게 정확하게 푸는 사람이 이기는 겁니다. 제가 지금 중요한 얘기를 말씀드렸는데 더 빠르게 푸는 걸 하다 보면 풀이 과정이 짧아질 수밖에 없거든요. 그러면 자연스럽게 계산 실수를 할 확률도 줄어들고 그러면서 실제로 더 정확해집니다. 즉, 빠르게 풀수록 더 정확해지는 것도 얻을 수 있다는 거죠. 다음 문제로 넘어갈게요. 자, 이 문제도 마찬가지로 m에 대한 내림차순 정리하겠죠, 일반적으로. 저는 문제에서 구하라고 하는 걸 한번 봤어요. X 더하기 y는 이렇게 물어봤죠. 제 아이디어는 그겁니다. X 더하기 y를 바로 구할 수는 없나? 제 머릿속에 떠오르는 생각은 이거예요. 만약에 m에 어떤 값을 대입해서 뭐 예를 들어 이런 식이 나온다면 x 더하기 y는 마이너스 2 아닌가? 이게 제 아이디어의 출발이에요. 자, 그 얘기가 무슨 말이냐? X의 계수하고 y의 계수가 같게 나온다면, 즉 1 더하기 3m과 2m이 같아지는 m값을 대입하면 xy 계수가 같아지겠죠. 그럼 저희는 x 더하기 y를 바로 구할 수 있다는 겁니다. M이 마이너스 1일 때 대입을 해볼게요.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2y 더하기 2는 0. 끝났죠? X 더하기 y는 1. 즉 이 문제의 아이디어는 그거예요. 문제에서 분명히 xy를 따로 구하라고 했나요? 아니죠. 그러면 x 더하기 y를 구할 수 있는지 한번 생각을 해보는 겁니다. 이런 의문이 들 수 있어요. 이거 이 문제만 적용되는 거 아니냐. 그 고민할 시간에 정석이나 풀어라. 여러분, 물론 처음에는 정석으로 푸는 과정도 매우 중요합니다. 저는 그 다음 단계를 말씀드리는 거예요. 더 상위권으로 가기 위해선 이 과정이 전 필수적이라고 봅니다. 자, 마지막 문제 볼게요. 여기서도 이제 제 방법을 떠올리신다면 한번 적용을 해보세요. 멈추고. 제 아이디어는 그겁니다. A 더하기 B 더하기 C를 바로 구할 수는 없나? 자, 여러분 고민해보세요.
자, 말씀드릴게요. 지금 A, B, C가 좌변, 우변에 나눠져 있죠. 근데 우변에 지금 C가 혼자 있으니까 좌변에 A, B가 넘어가서, 즉 A의 계수가 마이너스 1, 즉 이런 경우를 말씀드린 겁니다. 뭐 이런 식으로 식이 된다면 A, B가 우변으로 이항되면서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바로 나오겠죠. X 더하기 2가 마이너스 1, X 마이너스 Y가 마이너스 1이 되면 답을 바로 구할 수 있다는 겁니다. 결국 x 더하기 2가 마이너스 1, 즉 x는 마이너스 3인 경우, x 마이너스 y가 마이너스 1인 경우, x가 마이너스 3이니까 y는 마이너스 2가 되는 것 같네요. 자, 이 x, y를 대입해 볼게요. 좌변은 제가 아까 말씀드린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가 나왔죠? 우변은 마이너스 9 플러스 4 더하기 c. 자, a, b 이항할게요. 우변도 이항해주면 2. 정답 3번입니다. 자, 뭐가 더 빠를지는 여러분 직접 느껴보시고 꼭 적용해보세요. 여러분이 상위권이 될 때까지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. 다음에 또 더 기가 막힌 영상들 준비할 테니 꼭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